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오늘도 구성동 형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가을가을합니다. 너무 좋네요. 한번 주위 한번 비춰보면 너무 가을가을해 너무 좋아요.
예, 자, 센텀시티.
야,
네, 진짜 많은 분들이 또 댓글로 센텀스타 한번 방문해 주세요.
네. 아, 저도 너무 구경하고 싶었어요.
예, 예, 저도 사실 궁금했거든요.
네.
센텀파크도 지난번에 갔다 오면서 옆에 센텀스타가 사실 외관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네, 그래서 저기, 야, 저는 좀 부자 아파트네, 그런 그 생각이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오늘 요 내부를 한번 샅샅이 봐보는 걸로.
네. 너무 블루 블루하고 너무 좋아요.
<laughs> 블루 블루.
아니, 주위에 딱 이렇게 비춰보면은 분위기 색깔이 너무 좀 오묘하게 너무 안 이쁜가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옛날, 딱 그런 느낌으로 너무 이쁘더라고.
네. 근데 오늘 어디 간지 압니까?
어디 가래요?
센텀스타 펜트하우스 갈 거거든요.
펜트하우스.
예.
역시 우리 섭외는 오늘 뭐 끝장이네, 오늘.
아, 너무 예능 리액션이다. <laughs> 예. 펜트하우스 오늘 공개됩니다.
아, 네. 네, 기대합니다.
네. 오늘 부녀회장님 모셨습니다.
전분야 회장님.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전
네.
전분야 회장님.
<laughs> 네.
네, before 부녀회장님이시고요.
네.
현직 부녀회장님은 어디 계신지 모르겠고요.
오늘
네, 맞아요.
네.
저희 아파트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아유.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역대 부회장님들 다 포스가 다 이런 것 같아요. 예.
약간 권사님 것처럼.
예, 약간, 오늘 전도하시러 오신 건 아니죠, 저희?
<laughs> 예.
<laughs> 본산지 어찌 하셨어요?
센텀스타 전도. 아, 그래, 진짜예요?
감사합니다.
아유, 알아맞혔네.
네, 감사합니다.
예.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자, 그러면 단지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주변을 한번 비춰볼까요? 자, 여기가 센텀파크, 아주 유명한 아파트죠.
맞죠, 파크죠.
예, 그리고 요 뒤쪽으로 가면은 이제 여기에 각종 그 사무실들, 오피스들과 센텀시티 신세계 백화점을 비롯한 그런 센텀 상권이 열립니다.
모든 게 다. 네. 맞습니다. 상권 장난 아니죠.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직장이 가깝다.
네.
우리 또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직장 가까운 걸 제일 일바따로 쳐주잖아요. 예, 그래서 그 점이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맞습니다.
말해 뭐합니까? 일단 센텀이라는 이 입지는 부산 사람들 다 1등 입지로 쳐주는 데니까요. 뭐 크게 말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교통적인 거는 동해선 바로 뒤에 3분 거리에 있고요.
네.
공원도 뭐 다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학군도 센텀 학군 때문에 여기 이슈가 좀 돼 있는 게, 이 학부형들 사이에서 센텀 배정을 받을 수 있는 아파트가 어디냐, 유일하게 100%다라는 한 곳이 요 센파하고 센스입니다.
아, 학군! 예. 예. 아. 그쵸.
참고하십시오. 저도 팁으로 이 학부형들한테 많이 들었어요.
예. <laughs> 네. 아, 그쵸.
네,
그래서 그거 아파트가 계속 지속적으로 인기 있는 이유가 센텀초, 센텀중 배정, 그게 가장 또,
맞습니다. 배정률 때문에 또 인기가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럼요. 그리고 전국 성취도 평가 전국에서 1위를 한 적도 있고 2위도 한 적이 있고 일단은 지금
예.
네.
현재 전국에서 최상위권입니다.
아, 최상위권.
그쵸. 예.
네.
네.
부산이 사실 다른 도시에 비해서 학군이 살짝 떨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그게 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서 부산에서 뭐 거의 1등이니까 부산 요 우리 전 부녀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부산 어머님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제 단지 안인데요. 약간 제주도의 그 느낌을 좀 풍기게 해놨네요.
네, 지금 제주도에서 공수해온 팽나무 현무암 제주도 전체
예. 예.
아, 실제 제주도에서.
네네네. 직접 공수해서 이렇게 조경을 멋지게 꾸며놨어요.
아, 그렇네요.
네.
야, 희한하네.
아주 고급지죠?
예, 고급지네요. 그리고 저 북극곰이 생선을 한 마리 또 물고 있네요.
그렇네요. 연어인 것 같아요.
<laughs> 연어.
연어.
예.
강줄기를 따라 올라오는 연어를 입에 덥석 물고.
예. 아, 맞네요.
네.
예. 그리고 여기가 주거용 오피스텔인가요?
아니요, 아파트입니다. A동, B동은 아파트이고 C동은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예. 아, 그래요?
아파트.
오피스텔도 C동에는 조금 끼어 있고요.
아, 그럼 A하고 B는 아파트네요.
네네.
아,
전부 다 오피스텔로 저희는 또 알고 있었는데.
아니요, 다른 분들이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예.
아.
아, 솔직히 저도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나 주거용 오피스텔인 줄 알았어요.
네. 그러게요.
예, 외관은 약간 서면 센트럴스타하고 조금 비슷해요.
맞아요. 저도 오늘 일찍 와서 보고 있었는데 딱 그 분위기 같더라고요.
예. 예.
조용하고.
유리창도 푸른색 계열로 딱 만들어갖고.
네.
이야, 이게를 뭐라 합니까?
바다공원.
바다공원.
네. 아이들이 여름에 어린아이들이 와서 많이 놀고 있거든요.
예. 아, 발 담그고 놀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야, 이거 뭐 물이 소용돌이 치네요.
네. 네.
흐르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가요?
<laughs> 네네네.
와, 좋다.
근데 부회장님 발 담근 놀면 전기 안 들어와요?
전혀.
예.
안전하게 다 했습니다.
안전하게 돼
아, 또
네네네.
있구나.
감전당할까봐.
우리가 안전을 생각해야죠. 우리 또 애들 있는 학부형들도 그런 생각 하잖아요.
아, 예. 그쵸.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는 뭐 입수 금지 이런 거 안 적혀 있네요.
그렇네요.
충분히 발을 담가서 놀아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저기에 자, 안개가 또.
해무처럼.
아, 예. 여기도 이제 차량 출입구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회차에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 같은데요.
네. 네.
이거는 좀 더 동해선 방향이고 해서 조금 음지네요.
네.
<laughs> 예.
뒤쪽도 그래도 좀 조용하게 좋은 것 같은데요?
예. 아, 이쪽은 올수록 조용하네요. 맞죠?
앞쪽은 좀 주 도로가 있어가지고 조금 약간 좀 그랬다면 뒤는 조금 편안한 느낌에 저 뒤에 또 장산뷰를 해가지고 고즈넉하게 좀 너무 좋네요, 오늘 분위기가.
아, 맞네. 그렇네요.
예, 고즈넉.
아, 방송 회차를 거듭하실수록 표현이 계속 고급져지십니다.
갈수록 그렇게 되나요? 아유, 항상 변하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올라가기 전에 교통 뭐 호재에 대해서 또 살짝 말씀을 해드리자면, 요 기존에 있는 동해선이 이제 아시다시피 동해남부선 울산하고 해가지고 다 이어집니다.
바로
이렇게 되면은 요쪽에 센텀역에서 타가지고 울산까지 환승 없이 갈 수 있다. 예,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또 마산 그쪽 <laughs> 센텀 호재네.
편리하겠네. 호재네요. 센터 호재네.
<laughs> 예, 그리고요 2024년에 만덕 센텀 대심도 그것도 나오는 구멍이 또 여기 센텀 이쪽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많은 구청 사고하고 이런 것도 이전 많이 하던데 호재가 좀 많던데 여기는.
아, 예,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일 큰 것은 말 안 했네.
네.
저거 웨이브시티. 예, 웨이브시티는 센텀 여기 근처 아파트 올 때마다 얘기를 하는데요.
맞아요. 예.
얼마 전에 뭐 6개 동짜리로, 예, 원래라면 그게 생숙으로 계획돼 있었는데 주상복합으로 또 추진을 한다고 떠버려가지고 사람들이 좀 설레어하고 있습니다.
이슈가 좀 컸죠. 예. 주복으로. 예. 설레겠네. 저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카톡방에 보니까 웨이브시티가 또 브랜드가 그 롯데 하이엔드 르엘이 아닌가 하는, 예, 이건 뇌피셜입니다.
예. 우와. 아, 네, 비션.
예, 이거는 떠도는 소문이에요.
소문대로 좀 가지 않나요, 그러면?
<laughs> 아니, 소문대로 가진 않습니다.
아니에요. 가질 않습니까?
그거는 봐야 되고요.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무튼 그런 소문이 있다는 것도 제가 봤다는 걸 한번 말씀드리면서 B동에 있는 펜트하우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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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됩니다.
예, 여기 타워 B 해가지고 B동으로 들어가고요. 호텔이죠, 맞죠? 네.
항상 이런 분위기다.
자, 가니까요, 여기 로비가 소파를 딱 놔두고 맞죠?
네.
호텔의 그 느낌하고 똑같네요.
공간.
주민회의실이 또 이렇게. 여기가 이제 엘리베이터 홀이에요.
홀 좋다. 고급져 보인다.
고급지다.
네, 호텔 로비 같다.
이야, 야, 이 엘리베이터 홀 같은 경우는 입주민들이 좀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다 마음에 들어하고 아주 세련되고 호텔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가 오더라도 오는 분들이 다 만족하고 부러워합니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6대, 엘리베이터 6대.
저층부, 고층부 나누어져 있고 엘리베이터는 한 동에 8대씩 있습니다.
한 동에 8대씩.
네네.
홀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고급져 보이네.
예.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2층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모여있다고 하네요.
네.
각 층에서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이어지는 거고요.
네.
앞쪽으로 가게 되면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헬스장, 골프 연습장, 사우나, 그리고 독서실, 코인 세탁실 등등 뭐 많이 있습니다.
예. 네네. 한번 가서, 아, 여기 안에만 들어가면 그게 다 있단 말씀이시죠?
이 문 하나로 다 연결이 돼 있나요? 네.
예. 자, 여기 이제 공용부고요. 보니까 프론트 데스크 앞에 헬스장, 사우나, 수영장, 실내 골프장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다 있네.
아, 수영장이 있네요.
네?
수영장 몇 레인이 있어요?
수영장 25m 2레인 있습니다.
아, 이게.
아, 두 개 레인.
보여드릴게요.
아,
네. 그러니까 수영장이 사실 이게 흔치가 않거든요.
네.
마린시티에서도 더샵 거기 하나밖에 없고, 예, 여기도 이제 더샵.
아, 맞죠. 네, 맞습니다.
아, 더샵이 수영장을 좋아하네.
네. 아, 서면 더샵도 수영장 잘 돼 있다고.
아, 그러죠. 네네. 남녀 사우나, 그 다음에 헬스장.
네. 헬스장.
예. 여기가 헬스장의 모습이고요. 네, 덜덜이.
네. 덜덜이 많이 하죠.
덜덜이하고, 네, 이런 시설들이 있습니다.
네.
이 앞쪽으로는 러닝머신 저기 앞에 조경을 보면서 뛸 수 있도록 해놓고, 그리고 헬스장을 지나서 이제 바로 사우나가 연결돼 있어서 동선상으로 편리하겠네요.
네. 그렇네.
여기 골프 연습장.
골프장.
골프 연습장이 이렇게 타석이 여러 개 있고 앞쪽에 라커룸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구조는 입구까지 캐노피 연결이 쫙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비를 맞지 않고 다닐 수 있어요.
아, 맞네. 위에 지붕이 다 이렇게 쳐져 있어서 동으로 이제 이동 시에도 우산 안 써도 되네요.
그렇네.
예, 저런 게 이제 디테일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 쉬는 날이라서 이제 사우나도 구경을 하네요. 예, 사우나 안으로 들어가면요, 이렇게 사우나하고 이제 수영장하고 이어진대요.
네. 연결이 된대요.
예, 여기 이제 사우나 맞죠? 예.
네, 맞네. 전형적인 일반적인 사우나입니다.
라커룸을 지나서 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사우나탕.
사우나.
오, 겁나 크네요.
네.
목욕탕하고 수영장하고.
수영장. 지금은 운영을 안 하는 시간인가 보다.
예.
등 한번 밀어드릴까요?
<laughs> 하수 막힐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안타깝게도 그 기계는 없네요. 등 미는 기계.
그렇네. 아까 그 기기에.
동그리한 거 그거.
맞아요.
<laughs> 여기로 이제 수영장으로 바로 이어지는.
수영장에. 아니, 딱 수영장 딱 오면 냄새 딱 그 냄새 딱 난다, 맞죠?
예, 수영장 냄새. 아, 약간 네, 어제 뭐 호캉스 온 듯한.
애들 좋아하겠다.
네.
맞아요.
네.
특별한 날에만 올 수 있는 것 같은 느낌.
우리 특별한 날에 오는데.
맞아요.
예. 여기 이제 25m짜리 두 개 레인의 수영장.
이래. 이야, 막 올림픽 막 바로 열리네, 오늘.
아.
막. 올림픽 바로 열렸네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이야.
이제 이 외부에 유리창으로 돼 있으니까 채광까지도 같이 하면서 썬베드.
네. 네.
아, 좋습니다.
좋네요. 아, 좋다.
예, 좋습니다 진짜. 아, 들어가고 싶다. 나 수영장 좋아하는데.
진짜. 한번 태박 여자하고 같이.
<laughs> 아, 수영 강습도 좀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야, 이것도 보글보글 하는 그거잖아요. 마사지.
좋네. 여기 누워가지고 막 월풀처럼 막 보로보로보로 하고 막.
예. 본인이 이제 자극 받고 싶은데 맞춰갖고 자극 받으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지하 5층까지 있는데 지하 4층까지 리모델링을 다 했고요. 페인트도 1등급으로 최고 좋은 걸로 지금 인테리어를 다 새로 해놨습니다.
아, 맞네. 요 벽면에 페인트하고 그다음에 바닥하고 낡은 느낌이었거든요.
예. 네.
최근에 다 새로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새로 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몇 대예요?
2.97대, 약 3대 정도 되거든요.
아, 세대.
네.
진짜.
거의 세대당 세대.
네.
그럼 이제 지하 5층 이런 데는 이제 잘 안 모는 고급차들, 가끔씩 모는 차들.
네. 중간에 차를 또 띄워서 또 매너적으로 입주민들끼리 서로 알아서 이렇게 주차를
예.
네, 넉넉하니까
하시겠다. 네네, 그러시겠다.
그러네요.
충분히 뭐 그렇게
네.
예.
배려하고
입주를 2009년도에 했음에도 이제 주차장이 완전 새 주차장 느낌이 나네요.
네.
입주민들이 만족할 것 같습니다.
네.
아파트 외벽도 새로 다 칠을 했고요. 보일러, 지하 5층에 우리 아파트 전체 보일러를 다 바꿨어요, 이번에요. 그래서 완전 새 아파트가 되었어요.
네.
네.
속이 아주 좋아진 아파트.
<laughs>
<laughs> 아, 예.
네, 네,
속이 좋아졌네.
속이 튼튼해야 건강하죠.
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요.
네.
최고층으로 왔습니다.
와.
펜트하우스니까.
네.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뭐 창고하고 이런 공간들이 있는데 이게 여기는 뭐예요?
네.
창고예요.
아, 예.
<laughs> 창고.
<laughs> 아, 예. 창고.
창고.
아, 예, 맞네요. 창고.
펜트 두 집이 사용하는 건데 창고가 엄청 큽니다.
예.
두 집.
층마다 창고가 있어요.
그럼 두 집을 어떻게 공간을 나눌 수 있는 거예요?
네, 나눠져 있어요.
아, 일단 열 수는 없는데 세대 밖에 창고가 있다는 거.
일단 창고 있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클린룸요?
클린룸 층마다 전부 클린룸이 있거든요. 네.
클린룸이 뭔가요?
재활용이나 우리 매일 나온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이런 걸 전부 다 버릴 수가 있어요.
아, 예. 네. 아, 이게 또
매일매일 청소가 깨끗이 되거든요.
고급 아파트의 기본이죠.
맞죠. 분리수거.
각 층에서 쓰레기 버리는 거.
네.
여기 이제 클린룸이 있는데, 예, 이렇게 분리수거하고 그 다음에 음수까지도 버릴 수 있는 식이네.
음식물까지.
그럼 이제 매일매일 일하시는 분이 수거해 가시나 봐요. 그러니까 이 층마다 있는 게 너무 편하죠. 특히 6?
요즘 웬만한 데는 다 그렇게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죠? 우리 아파트 빼고.
우리 아파트도 빼고.
다 들고 내려와가지고 하는 거 맞죠?
저도 막 양손에 가득 들고 내려왔고요.
맞아요. 제일 막 시간 피해가지고 동선 안 겹치려고 입주민들하고.
예. 예. 엘리베이터 안 마주치려고.
부끄럽고 나 안 할란다, 안 할란다 맨날 이러잖아.
<laughs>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세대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펜트하우스가 있는 복도거든요. 센텀스타 펜트하우스.
왔습니다.
우리 사실은 한번 미리 봤어요.
네.
예, 가라앉히시고요.
텐션을 조금 더 낮추고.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펜트하우스입니다.
와.
<laughs>
강과 바다와 산과 모든 걸 다 이렇게 아우러 보니까 너무 이제 마음이 깔끔하고 여기 도대체, 아니 제가 지금 어디 뭐 신세계 스파에 온 거예요.
샤라라라라. 예. 예. <laughs>
와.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